아멘.
오늘도 또 새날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저희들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도록 건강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날마다 마음껏 찬양하며 기도하며 예배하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멘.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를 이처럼 사랑하시기에 오늘까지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도 우리 교회를 통하여 날마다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뭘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에요. 이 땅에 우리 인류를 지으시고 생명을 주셨습니다.
아멘.
이렇게 살게 우리에게 건강 주시고 날마다 찬양하고 기도하며 예배하게 만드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어떻게 그 아버지의 지혜를 헤아릴 수가 있습니까?
아멘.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주관하시고 만왕의 왕 되신 우리 하나님이 지혜의 하나님이에요.
아멘.
아멘.
우리를 지으시고 이렇게 오늘까지 살게 해주신 그 은혜가 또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아멘.
저는 제가 간단히 좀 간증을 좀 하려고 그러는데요. 저 병이 작년에 병원에 갔을 때는 1년 안에 생명 사는 생률이 50%라고 했어요.
주여 아버지.
1년 안에
어,
살 수 있는 생명률이 50%라 그랬는데 지금 1년이 넘었어요.
어,
할렐루야.
와,
근데 심장이 이제 요거만 하는데 내가 사진 찍어본 결과 심장은 이 끝에서 이 끝까지 부어 있는 거예요.
어,
완전히 심장이 기능을 다 해가지고 이젠 부어 있는 거예요.
어, 세상. 어,
이제 더 이상
어,
주여 아버지.
기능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예요.
아버지, 아버지.
음,
그래서 사람들이 다 그래요. 나보고 그때는 얼굴이 완전히 다 죽을 단계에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다 미국에 가서 변했다고, 그렇게 건강했는데 미국 가서 변했다고 다 인사가 그 인사예요. 그래서 이제 치료받고 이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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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졌잖아요. 그런데 그 한국 약이 너무나 독해요. 한국 약이. 약을 8가지를 먹은 거예요. 약을 8가지를 먹으니까 그 약이 얼마나 독한지 나중에 처음에는 내가 몸이 점점 좋아졌다가 약이 너무 독하니까 내가 약에 그냥 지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기운이 하나도 없고 막 시들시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까지 와서도 그 약이 그렇게 독해서 그런 줄 모르는 거야. 그냥 내 병이 그런 줄만 알았어, 이제. 물론 병도 있지만은. 그래서 우리 딸이 이제 간호사가 좋기는 하대요.
음,
약을 다 검사를 하더니 지금 이렇게 혈압이 안 올라가고 낫는데 왜 이 약을 먹으며 또 이렇게 하는데 왜 이 약을 먹고 이 약도 필요 없고 이 약도 필요 없고 그래서 약을 8가지 중에서 4가지를 빼낸 거예요, 우리 딸이.
음, 어,
그래서 그때 내가 잠깐 입원했잖아. 미국에 와가지고 저번 때 한 일주일간인가 내가 병원에 입원했었잖아.
예,
그때 그래서 입원한 거예요.
음,
너무 기운 없고 그냥. 그래서 그 약을 이제 빼고 이제 치료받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나는 하나님께서 나 필요 없으면 데려가시겠지. 나는 죽는 거 진짜 겁 안 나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한테 나 맡겨버렸어요.
음,
이제 하나님 필요하시면 살려주실 것이고 필요 없으면 데려갈 것이다.
음,
나는 그래서 새벽에 나서 기도하면은 나는 막 이거 막 심장이 힘을 쓰고 무거운 거 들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예,
힘을 주고 하면은 심장이 막 부어있는 상태 때문에 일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야 된다 그랬어.
아,
그래서 우리 딸이 앉아 있어도 미국에 와서 앉아 있으라고 그랬잖아.
음, 아,
앉아 있으라고 해놓고서는 왜 그렇게 일을 부려먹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제 나는 내가 1년 안에 생존율이 50%가 있으니까 나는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그런 생각으로 어차피 나는 죽으면은 숨 못 쉬어서 고통스러워 죽느니 내가 막 기도를 막 힘차게 해가지고 그냥 그럴 때 나 죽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가 막 새벽기도 나오면은 기도를 내가 있는 힘을 다해서 나는 막 기도를 하는 거요.
나부터 자고 있으니까 English
나 이렇게 해서 죽으려고 기도하다가 죽으려고 기도하다 죽으면 그것도 순교가 될 수 있잖아.
음,
그래서 내가 힘을 있는 대로 요새도 마찬가지요. 내 힘이 부족해서 그렇지 있는 힘을 다해서 나는 막 기도를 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다 나는 죽고 싶어.
아멘,
어차피 죽으려면 숨 못 쉬어서 깔딱거리고 죽는 것보다 기도할 때 딱 쓰러지면 좋겠다 싶어서 막 그러는 거예요.
어, 아멘, 아멘,
그리고 이제 그렇지만 기도하고 가면 더 힘이 나는 거예요, 이제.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침에 교회 나와서 이렇게 하면은 너무 힘이 나고 기분이 좋아요.
아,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은 웃을 일이 없는데 교회 오면은 웃음이 절로 나와요.
아,
우리는 전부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 자매입니다.
아멘, 아멘,
지금 금방 우리 전도사님 말씀하셨듯이 우리는 한 가족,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예, 예,
English.
우리 형제
Yes.
예,
자매예요. 우리는 같은 예수의 피 안에서.
Yeah, sunglasses brother.
예,
그래서 우리는 가족으로서 이렇게 모이니까 절로 기쁨이 나와요.
음,
이렇게
아멘.
아멘, 아멘,
기쁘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아멘.
아멘,
항상 기뻐하고 우리는 쉬지 않고 기도하고
아멘.
음,
감사해서 기도를 날마다 우리는 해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고 교회에서 우리가 이렇게 막 율동하면은 건강도 좋지 하나님도 기뻐하시지.
아멘, 아, 아멘, 예, 아멘,
그러니까 일석이조 얼마나 우리 감사합니까? 그래서 내가 이래서 더 건강해졌는갑다. 날마다 운동하지, 찬양하지, 기도하지.
교회 오면은 기쁘지.
아멘, 아멘.
그래서 이렇게 건강이 내가 유지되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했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응,
남편은 진짜 내가 흉을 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그런 남편을 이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어떻게 우리 남편 같은 사람을 만났는가 모르겠어요.
응,
할렐루야.
근데 우리 딸이 뭐라는 줄 알아요?
하나님이.
나 같으면 진작 이혼했어. 나 같으면 진작 이혼했어. 야, 그러면 너 어떻게 태어나냐? 근데 진짜 그 성격은요, 이해를 못하는 성격이에요. 자기는 하나 잘못이 없어. 언제든지. 남만 다 나쁜 거요.
응,
전부 다. 남만 전부 보면 다 나쁜 사람이요. 또 우리 장로님 맨날 설교하시잖아. 나는 은혜를 받는가 싶어 우리 남편 얼굴 이렇게 쳐다보면은 얼굴이 막 죽을 상이에요.
응, 어, 어,
막 인상이 막 무서워. 어째서 그러는가. 저렇게 나 우리는 막 장로님 설교하시면 재미가 나잖아요. 그래서 우리 남편이 좀 저럴 때 막 예수님 만나겠다 싶어서 기분 좋은가 싶어서 이렇게 보면 막 인상이 막 무서울 정도예요.
응, 어,
어떻게 그 저런 인상인가 난 이해가 안 가. 그래서 어저께 그저께 3일 전에 뭐라고 한 줄 알아요?
응,
장로님 설교도 나는 마음에 안 들어. 그래요.
어,
그래서 내가 아 왜? 이제 다음 주 다다음 주에 뭐 핵전쟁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다고 그랬잖아.
응, 응,
핵에 대해서 이제 막 사람이 막 체질이 막 녹아내리고 막 눈이 썩고 한 그런 말씀을 했잖아.
응, 응,
그런 게 마음에 안 든다 이거요. 내일 모레 그러면 아 내일 모레 저게 핵전쟁 터진다는 것이 아니고 핵전쟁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고 말씀을 하신 거요.
어, 응, 응,
왜 그렇게 말씀을 이제 말귀를 못 알아듣고 그래요. 그래도 나는 마음에 안 들어. 그렇게 잘나고 좋으면은 대행교회는 다 틀려먹었다고 그러고, 어? 어떻게 저기 자기만 잘났으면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를 좀 깨끗한 걸 좀 하나 좀 어떻게 해주지. 그냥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나는 마음에 안 들어. 막 그래요. 아이고 그분이 얼마나 좋은 일을 많이 하시고 현재까지도 우리 교회 많이 도와주셔. 그분 힘으로 우리 교회가 얼마나 큰 힘을 얻고 있는데 그래요. 응? 큰 것을 하나 해야지. 그럼 조그만한 거 표 안 나는 거 하지 말고 큰 것을 하나. 아 가만히 있어 봐봐. 지금 할란가도 몰라. 어? 응. 내가 날마다 응?
할렐루야.
장로님 옥합 하나 깨고 옥합 10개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어.
할렐루야.
장로님 옥합 하나 깨므로써 옥합을 10개 더 받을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그런 계기로 만들어 달라고 기도하고 있으니까 가만히 있어 봐봐. 지금 다 사는 거 아니잖아.
응, 아,
그래도 나는 마음에 안 들어. 사탄이가 그렇게 사람을 해방을 합니다. 그래서
주여,
어저께는 또 수프를 마트를 갔다 왔는데 마트를 이거 있는 거는 여기는 없고 여기 있는 건 여기는 없고 막 그래요.
응,
그래서 세 간데를 갔다 와서 그때 늦었어.
응,
늦게 왔다고 짜증을 내는 거예요, 우리 남편이.
응,
그래서 당신 좋아하는 거 이것이 여기는 없었고 여기는 없고 그래서 이래 가고 저래 가고 했다 그랬더니 내 핑계 대지 마라. 나를 뭐 얼마나 생각한다고 어? 저기 내 핑계 대야? 나 안 먹어도 돼.
왜 나를 핑계댄다고 막 그래요. 그래서 막 화를 나갖고 막 성질 나갖고 막 나를 막 그래서 내가 하나님, 내가 또 그랬어. 아버지가 만들었잖아요. 우리 남편 만들었잖아요.
응.
아버지가 우리 남편을 만들었잖아요.
아멘.
만들었으니까 고쳐서 주세요.
응,
고칠 수도 있잖아요. 새롭게 만들어 주세요.
응,
변화시켜 주세요.
응,
어떻게 한평생 내가 저렇게 이렇게 당하고 살아야 됩니까?
응,
남편이라는 정도 없고 사랑도 없고 어떻게 내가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응,
주여 아버지.
그랬더니 성령이 하는 말씀이 네 남편이 네 영적 교수다.
응. 아유, 주여.
네 남편을 인하여 이 고난으로 인하여 네가
할렐루야. Thank you, thank you.
응.
오늘날 이렇게 변화된 것도 네 남편 덕분이다.
할렐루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또 그런 말씀을 딱 주는 거예요. 내 속에서.
아멘. 아멘, 아멘.
네 남편이 내 영적 교사래요. 나를 이끌어가는 영적.
Of course.
그래서 내가 그래요? 아이고 아버지 그랬습니까? 나는 몰랐네요. 감사합니다.
응,
이 고난이 없었으면은 오늘날 네가 있을 수가 없다 이거야.
안 되죠.
너도 얼마나 교만한, 내가 원래 내가 성격이라 내가 호랑이 띠잖아.
응,
하이엘질 있고 막 우리는 성격이 너한테 지는 것도 안 되고 너한테 잘해야 되고
응.
그런 성격인데 그 남편이 그렇게 잔소리 잔소리 나를 내에 대해서 잔소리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 같아. 일거일동을 나를 주시어 보면서 무엇을 혼내줄까, 무엇을 잔소리할까 그 연구만 하는 사람 같이 보여. 그리고 우리 딸하고 나하고
주여. Me too.
대화만 해도 통 나서갖고 나만 나를 지적하는 거요.
예.
뭐 말만 하면 통 나서 당신은 약방에 감춰요. 내가 말하는 데는 안 끼는 데가 없네. 어떻게 그렇게 내가 저기서 기도 말고 쫓아와서 또 우리 딸하고 뭐 얘기하면 톡 와서나 그런 게 당신이 어쩌고 당신이 어쩌고 그렇게. 그래서 내가 하나님, 내가 한평생을 나는 이렇게 살았어요. 하나님이 만들었잖아요. 하나님이 고칠 수도 있잖아요. 왜 이렇게 나는 한평생 남편에 대한 사랑을 깨달지도 못하고 나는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주여
그런 네 남편이 네 영적 훈련시키는 교사라고.
Of course.
네 남편이 아니면은 오늘날 금이 순금이 되려면은 용광로 불에 몇 분을 들어가야 순금이 되냐.
아, 당연하죠.
그런 고난으로 인해서 네가 이렇게 오늘날 이 모습으로 네가 설 수 있는 거는 다 남편의 덕이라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 그것도 몰랐네요. 날마다 이렇게 깨닫게 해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이제 막 내가 막 일을 했어. 그랬더니 금방 와가지고 그냥 그거 어디 있어? 뭐 어디는 어디 있어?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막 말을 부드럽게 하는 거예요.
아,
금방. 그래서 아이고 하나님 감사해.
아버지야, 감사, 감사, 감사.
그렇게 내가 마음이 눅눅 녹아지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나도 막 기쁜 거예요 이제.
아, 아,
그렇게 말을 하니까 얼마나 기쁜지 몰라. 그래서 나도 이제 좋은 말로 그래 여기 있어 저기 있어 하면서 하나님께서 금방 기도를
주여,
아.
들어주시더라고요.
할렐루야.
우리는 무슨 일이 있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내가 속상한 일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일러야겠어.
아버지,
하나님 앞에 이르고 하나님 앞에 상의하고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는 건 안 돼. 절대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돼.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또 이 말씀을 오늘 이것을 하려고 일주일 내 공부도 하지도 않고 할래야 할 새가 없어.
할 새가 없지. 예.
그런 거예요.
여섯 식구 금방 이 사람이 물 마시고 컵 갖다 놓고 이 사람이 물 마시고 컵이 싱크대에 하나 있대.
어, 주여.
또 씻어서 엎어놓으면 또 금방 보면 이 사람이 뭐 갖다 놓고 이 사람이 또 싱크대에 하나 있대.
주여, 아버지여.
또 씻고. 근데 우리 딸이 그 싱크대에 그 하얀 것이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하얀 것이 새까매져 버려서 이제 오래 쓰니까 이게 곰팡이다. 야 이것이 곰팡이다고.
응, 어.
그러면 어떻게 날마다 쓰는 것을 저녁이면 끝나고 드라이로 말려갖고 이 곰팡이약을 뿌리라 이거요. 뿌리놓고 자라 이거요.
아,
그러면 내일 또 쓰는디 내일 저녁에 또 하라 이거요.
아유, 주여.
날마다 하라 이거요.
주여.
그래서 내가 속으로 날마다 그 짓을 어떻게 저녁 때 되면 내가 얼마나 피곤해갖고
주여.
아멘.
눌자리밖에 안 보이는데 그럼 네가 한번 해봐라. 내가 막 그랬어요. 그랬는데 책을 한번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 봤으면은 그전에 우리 아들은 학교 갔다 오면은 신도 안 벗고 마루에 엎어져서 숙제부터 합니다.
어,
우리 딸은 학교 갔다 오면은 책가방 탁 던져놓고 나가면은 저녁 때 되면 들어와. 그래가지고 내일 아침 학교 가려면 그때서 숙제한다고 막 난리요. 우리 딸이 그랬어요. 우리 아들하고 딸하고 너무 다르더라고.
어, 어,
그래서 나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네. 언제 이것을 보고 어떻게 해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혜를 어떻게 주시더라고요. 무엇을 네가 잘하려고 그러냐. 어?
어.
여기 본문이 다 이게 답이다 이거요.
최고, 최고.
아멘, 아멘, 아멘.
이것을 되새김하고 되새김하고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되새김만 하고 하면은 우리가 날마다 아침에 이렇게 읽고 읽고 하면은 우리가 이
에, 에,
네,
하나님의 지혜를 깨달아지고 터득해지는 것인데 네가 앞에 나가서 무엇을 잘하려고 그 걱정을 하냐.
아멘. 그렇지.
딱 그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이 답이 다 이것이 답인데 무엇이 더 필요하냐 이거요.
아,
어? 이것을 날마다 우리가 아침에 누구도 다 우리 외국 친구들 다 있고 다 하면서 이렇게 보는 것이
아,
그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날마다 되새김질 하는 거야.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은 우리가
아멘.
응,
한 이번 주 공부에 대해서 우리는 그냥 완전히 터득이 된다 이거요.
음,
그런데 내가 또 이거 말고 새로 내가 더 잘하려고 이거 앞에 나와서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이거요.
아멘, 아멘,
아멘.
딱 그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서 아유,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이 지혜입니까? 천지 창조한 것이 지혜고, 오늘날 우리 인간을 지은 것이 지혜고, 이렇게 살 수 있고 우리같이 약한 자를 선택해서 쓰시는 것이 하나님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지혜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쓰시는 분은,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가장 못난 사람, 가장 천한 사람, 가장 연약한 사람을 쓰십니다.
주여.
잘난 사람을, 잘 나가는 사람을 쓰고, 잘생긴 사람을 쓰면은 지가 잘났은 게 했다고 자랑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자랑을 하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아,
아멘.
가장 약한 자를 쓰시고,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가 뭐 볼 것입니까?
아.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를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가장 작은 자를 가장 크게 쓰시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예요.
응. 아멘.
지혜. 우리 예수님이 태어날 때 얼마나 볼 것이 있었습니까?
아멘. 응, 응, 음,
연한 순같이 그렇게 태어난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지혜입니까?
음.
아멘.
얼마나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주관하시고 만왕의 왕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감당하시고 죽으시면서까지 그 사랑을 우리한테 나타내신 우리 예수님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지혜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것이 지혜지. 내가 여기 나와서 그냥 공부 막 밤새도록 잠 안 자고 이거 해갖고 아침에 나가 서서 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에요.
하하.
아멘.
그대로 우리가 하나님, 우리 목사님이 이거 다 이렇게 해서 우리에게 주면 이건 우리는 열심히 보고 되새김질하고 하고 하면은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는 날마다 배워가면서 우리 지혜가 뭡니까?
아, 주여. 아멘.
우리는 또 지혜가 뭡니까? 우리가 해야 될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그랬어요.
응. 아멘. 아멘.
그리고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낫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더욱 낫다고 했습니다.
응.
아멘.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배워가며 따라가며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떨 때는 우리를 친구같이 대해주시고 또 자녀로 삼아주시고 때를 따라서 우리 하나님은 순간순간으로 우리를 아내로 우리를 신부로 삼아줘요.
아멘.
내호간이 얼마나 가깝습니까? 우리 부부가. 그런 우리를 신부로 삼아주신대 우리 예수님이.
하하.
그때 그때 맞게. 우리 또 친구, 우리 친구는 또 어떨 때는 부모님보다도 친구가 더 좋을 때가 있어요.
많죠.
부모한테 못할 말 친구한테 합니다. 나는 친구 뭐 친한 친구가 한 3명 이상 있는데요. 친구 만나면 얼마나 좋은가 몰라. 부모하고 같이 있을 때보다 더 좋아.
당연하죠.
그럴 때는 우리 예수님이 어떨 때는 친구로 오시고 부모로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또 어떨 때는 우리를 아내로 신부로 삼아주시잖아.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우리 하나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더 이상 뭘 바랍니까? 내가 잘나서 신부가 된 거 아니에요. 우리를 신부 만들어 주십니다. 신부 삼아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신부로 삼아 주시는 우리 아버지께 감사하다는 말밖에 우리는 할 말이 없습니다. 얼마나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오늘도 감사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